Guess who's back?
위너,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위너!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저희 위너가 네 번째 미니 앨범 Holiday로 돌아왔습니다.
Holiday!
이번 앨범은 위너가 선사할 수 있는 기분 좋은 힐링을 보여주는 그런 앨범입니다.
그리고 타이틀곡 I Love You는요, 사랑에 빠진 설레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곡이고 위너의 특유의 밝고 에너제틱한 감성이 가득한 곡입니다. 즐겁게 준비했으니 여러분들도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의 TMI 짧게 하나씩 갈게요, 승윤 씨.
오늘 저는 아침 11시에 일어났습니다.
어? 늦잠 아닌가요? 11시면?
맞습니다.
진우 씨는요?
저는 오늘 머리를 감았습니다.
민호 씨는요?
아침에 제육 먹음.
또 제육 드셨어요?
예.
<laughs>
이번 앨범에서 꼭 눈여겨봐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다면?
이번 앨범의 전체적인 일단 분위기가 아무래도 좀 다 밝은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각 곡에서 느껴지는 밝은 장점들을 좀 잘 캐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저희 WINNER가 추천하는 플레이리스트를 멜론 가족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플레이리스트 테마는 여행 갈 때 듣고 싶은 음악이고요. 먼저 첫 번째 곡부터 소개해드릴게요.
Wow.
네, 일단 뭐 첫 번째로 저는 Leave the Door Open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곡이 주는 분위기와 그 chill한 vibe가 뭔가 이렇게 여행 떠날 때나 이럴 때 듣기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명불허전이죠.
아, 그리고 I Feel It Coming 이것도 또 추천해 주셨네요.
아, 그렇습니다. 더 위켄드의 I Feel It Coming도 추천했는데 이거는 약간 뭔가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좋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도 운전할 때 자주 듣는 노래고 그래서 이 두 곡을 추천을 해봤습니다.
진우 형은요?
네, 저는 에드시런 선생님의
<laughs> 에드시런 선생님, 아 선생님 맞죠?
Two Step.
Two Step.
네.
Two Step.
바찌님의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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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저도 이 곡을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들어봤는데 너무 좋아서 추천을 꼭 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저도 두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릴러말즈의 Trip이라는 곡이랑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그런 가사와 또 시원한 보컬이 매력적인 곡이고요.
노래가
가이 세바스찬의 High on Me라는 노래예요. 정말 비트감이 빠르고 보컬이 되게 시원해요.
87댄스의 취하지 않아도 라는 곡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하늘에 곱게 핀 어떤 양떼구름과 별들을 보면서 들으면 아주 좋은 곡이죠.
오. 아, 좋다 좋다. 저희 위너가 다 같이 또 정한 노래가 있는데요. 바로 이번 타이틀곡이죠. I Love You와 수록곡입니다. Holiday!
Holiday!
Holiday.
그리고 또 위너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노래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을 때 저희 위너의 노래와 함께 떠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추천곡 소개해드렸고요. 멜론 DJ 아티스트는 뭘 듣니? 꼭 구독하셔서 위너가 추천하는 음악과 함께 즐겨주시고요. 이번 타이틀곡 I Love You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멜론!